안녕하세요. 오늘은 염색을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자연갈색 5.15 로레알에서 나온 염색약을 사용하려 합니다. 항상 저는 미장원에 가지 않고 이렇게 자가로 염색을 하는데 그래도 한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항상 염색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해보려고 해요. 염색 이전 상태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까요? 여기 머리 상태를 잠깐 볼게요. 겉으로 보기에는 지금 아무렇지도 않은데요. 요 안쪽을 보면 이렇게 하얀색 머리들이 보이시죠? 흰머리들이 안에는 꽤 많아요. 제가 늘 하다 보니 겉에는 잘 염색이 돼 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좀 덜 염색이 된 부분이 있어서 빨리 하얗게 돼요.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만 잘 염색되면 속은 안 보이니까 좀 오랜만에 염색을 해도 괜찮아요. 어느 정도 상태인지 보이죠? 나중에 염색을 하고 난 뒤에 어느 정도로 달라졌는지 보시게 될 거예요. 요 정도의 흰머리가 안에 보이시죠? 요 정도입니다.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것은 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 이렇게 생긴 것들이 들어있어요. 그러면 여기 장갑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요 1번을 요 두 번째 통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요 뚜껑을 열고 나면 이걸 이 안에다 집어넣고 여기에 있는 이렇게 빗처럼 생긴 거에다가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로 머리에다 빗질을 하면 염색이 끝나요. 그래서 빗질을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. 저는 클렌징 크림을 귀 뒤나 이마에다가 바를 건데요. 일반적으로 그냥 크림을 바르셔도 돼요. 이것을 귀 뒤나 이마 쪽에 발라두면 염색했을 때 까맣게 물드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귀 쪽이랑 이마 이렇게 밑으로 발라줬어요. 그리고 이제 빗질을 시작해 볼게요.
이런 식으로 지금 머리를 빗고 있어요. 여기 끝부분이 뿌리 부분이 잘 되기 위해서는요, 이 뿌리 부분에 촘촘하게 칠을 해주시면 돼요. 어차피 끝이 빗으로 돼 있어서요, 다른 빗이 필요 없어서 아주 편하게 염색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렇게 촘촘히 다 칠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아주 염색이 잘 되었습니다. 보실래요? 이렇게 염색이 밖에서 한 것처럼 아주 잘 됐죠. 예, 집에서 한 것 치고는 참 잘 됐어요. 제가 말한 이 염색약으로 염색빗도 있으니까 아주 잘 되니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. 로레알이에요. 이전에는 그냥 머리빗으로 했는데 그때는 이렇게 안쪽까지 잘 안 됐었는데 혼자서도 하기 쉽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도 10,000원 안 되는 돈으로 이렇게 꼭 해보세요. 안녕.